제제 승원.
이번 정
두 개, 김치 두 개.
가시기 맨날 샀나?
가시기 두 개, 파란 개.
뭉치 끓는 게?
감자 까매 세 개.
한 개.
그래, 그게 그래 샀는데 십, 십이만 오천 오백 원 칠구백
고래만 샀나? 살이 비싸다. 살 그러니까. 살이 비싸다.
가위하고.
그렇지? 아, 아, 이거는. 영 점 영일만 하루에 한 번씩 실천하면 삼백육십오 일이 되면 삼십칠 점 팔이야.
예.
똑같은 걸 그대로 하면 그대로 일인데. 기후 감수성도 나오고 그것도 나와서 폭염살인 책에 대한 사례도 말해줬어. 우리 그때 서점에서 봤던 거. 와, 진짜 구름이 왜 이렇게 예뻐? 이러고 폭우 쏟아지는 구름은 아니겠지? 왜냐면 내가 기후 감수성에 대해서 오늘 또 들었거든. 단색 골지 양말 삼 종. 이게 도톰하고 길고 우리같이 밝은 사람들한테는 이게 좋아.
응, 응. 그래. 아빠도 이거 사줘.
나 이거.
어, 하얀 거.
응.
어, 됐고.
어, 다 있네.
아니, 이거 천오백 개나 됐어, 벌써?
어, 오늘 갑자기.
엄마는 일 순위가 니 거 먼저 보거든.
왜 좋아요 안 눌러놨어?
어, 그러네.
뭐야?
몰랐네.
아, 로또. 로또 결과 나왔나?
아, 아, 맞다. 자, 음악 잘 깔았네.
맞지?
여기 너무 잘 어울린다.
내가, 나 음악 고르는데 삼십 분 넘게 걸려.
어, 이, 이 영상은 음악이 참 잘 어울린다.
아, 뭐야?
한 개 맞다.
<laughs> 아, 내가 직접 했어야 됐나?
직접 하나 마나. 이 다섯 개, 다섯 개. <laughs>
이런 사람한테도 좀 그거 줬으면 좋겠다.
뭐?
한 개 맞기도 어렵.
아씨. <laughs> 이거 돌아버리겠네.
아, 나 좀 쉬러 갈게.
서른 개에서 한 개밖에
<laughs> 음, 반찬이 너무 거기 있는 거 아니야?
아, 얘를 이제 정리하.
어.
어제 물 많이 줬고 그렇잖아.
M치과는 항상 당신을 중심으로 생각하겠습니다.
화장실 여기 있네, 여기. 화장실. 어, 머리 잘랐지?
어.
역시 단발병은. <laughs> 왜?
나한테 잘라가지고
<laughs>
이 잘라.
네. 와. 와, 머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영상 찍고 있어가지고 또 뒤에 적어놓은 그냥 무디예요.
아, 진짜요? 뭐예요? 무디?
네.
어, 이름 이쁘다.
아, 이걸로. 아, <laughs> 감사합니다.
무슨 채널 하고 있어요?
저 그냥 브, 근데 저 얼굴 없이 브이로그, 일상 브이로그 찍고 있어가지고 있었어요.
아, 진짜? 어, 보러 갈게요.
릴스랑.
무디님?
네, 어, 좋아요. 하고.
어, 누구예요?
아, 이, 이 사람들 너무 많은 사람들이어가지고.
어.
어, 잠시만요.
무디 브이로그 치면 나오나?
아, 이거예요.
오, 맞네요.
어, 진짜요?
많이 나온다.
있어요. 아, 진짜요?
좋겠다. 빨리, 빨리 급한 그거 하세요.
아닙니다. 아.
무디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일단 트렌드 코리아 책을 사보는 거 추천.
음,
음, 강의를 안 들었다면 오히려 보는 걸 추천하는데 나는 책을 또 막 딥하게 안 읽으니까.
음,
근데 내가 이거를 들었을 때 느낀 점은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이거나 마케팅을 하는 사람이 듣기 좋았다. 다, 어, 아, 이 키워드들 그럼 내가 이거 이런 영상 만들 때 진짜 써먹기 좋다.
음, 전체적인 총평. 음,
약간 이런 아주 보통 아, 아보화 보자.
아주 보통의 하루. 아보하.
아보화도 있었고.